참예수님, 예, 저는 우리농 생활공동체 협의회 전국회장 김연숙 베로니카입니다. 반갑습니다. 올해 참으로 힘든 날이었습니다. 한없이 추운 겨울과 시월 초까지 이어지는 늦더위에 도시에 사는 저희들은 날씨가 왜 이럴까 하며 의아해했습니다. 그런데 하느님과 함께 농사짓는 우리 농민들에게 이러한 기후변화는 말 그대로 재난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늦게까지 이어지는 무더위에, 늦더위에 배 멸구 속 피해가 속출하고 배추는 세 번, 네 번 다시 씨앗을 심어야지 겨우 싹을 틔웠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러한 기후변화가 어찌 농민들만의 책임져야 할 일이겠습니까? 우리 도시민들의 환경에 대한 무관심과 정부의 무대책이 고스란히 자연에 그리고 우리 농촌 현장에 피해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활동가들은 교회 안의 우리 농촌 살리기 운동을 넘어서서 쌀값은 바닥이고 농민의 생존권은 아랑곳하지 않는 정부에 우리 농민들의 절절한 소리를 들어야 한다고, 도시에 사는 우리들도 농민들 없이는 살 수 없다고 소리내기 위해 나왔습니다. 농민과 도시민이 우리들이 절대 다를 수 없기에 그렇습니다. 금값이 된 채소와 과일, 그렇다고 우리 농민들이 금값을 벌었냐 말입니다. 물가를 잡겠다고 수입한, 수입해온 농산물로 우리 식탁을 차리라고 권하는 우리 정부의 행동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농촌은 풍년으로 뒤숭숭하고 그나마 나온 생산물도 수입 농산물가로 가격이 내려가고 속을 썩고 있는 농민들을 생각하며 농산물로 우리 가족의 식탁을 차리게 되는 저희 마음 또한 편하지 않는 일입니다. 우리 도시 소비자들은 농민을 무시하고 수입해서 가지고 온 빛깔 좋은 배추와 사과를 원하지 않습니다. 농민들이 생산비를 보전받고 행복하게 농사 지으며 다음 해에도 농사 짓겠다고 하는 기쁜 농산물을 받아보고 싶습니다.
십일월 이십일 전국 농민대회에 우리 소비자인 활동가들도 함께 큰 소리로 외치겠습니다. 농민들의 생존권을 보장하고 기후재난에 대비하여 힘차게 농사 지을 수 있도록 국가가 책임져라. 유전자 조작으로 번복된 농사, 수입 농산물을 거부한다 말입니다. 고맙습니다.